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과 시간입니다. 네, 저번 주부터 보니까 한 명씩 두 명씩 공과에다가 댓글을 다는 것 같아요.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우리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목사님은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을 예배 잘 드렸으면 예배 잘 드렸다고 댓글 달아주시고 공과도 공과했다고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공과 어렵지 않아요. 공과 목사님의 아까 실시간 예배 영상을 잘 보고 잘 따라왔다면 오늘의 공과 너무 쉬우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공과를 댓글로 달아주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와 같은 상황에 무엇이 필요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첫 번째 그림입니다. 너무 캄캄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런 상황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배웠죠? 무엇이 필요한지 써주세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너무 싱거워. 그게 있으면 딱 좋을 텐데 뭐가 있어야 딱 좋을까요? 너무 싱거운 음식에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알고 있죠? 그것을 1번, 그리고 뭐가 필요한지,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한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1번, 제자들이 하나님을 나타내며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셨기 때문에. 2번, 예수님이 싱거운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3번, 예수님이 어두운 곳을 싫어하셨기 때문에. 4번, 빛을 밝히는 도구나 맛을 내는 소금을 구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몇 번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빛과 소금이라고 이야기하신 이유는 몇 번일까요? 여러분들 몇 번인지 잘 찾아서 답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이번 주에 내가 할 수 있는 착한 행동이 무엇이 있는지 적어보세요. 여러분 댓글창에다가 내가 이번 한 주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남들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번 한 주 내가 해야 할 착한 행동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을 잘 적어주신 친구들에게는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배 영상에도 댓글을 달아주시고 공과 영상에도 꼭 댓글을 달아주셔서 많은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초록꿈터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안녕!